음, 공부를 해볼까? 아이고. 자, 네, 다이어리가 있었지? 먼저 비밀번호를 치고 열어보자. 누가 볼 수 있으니까 비밀번호를 다시 잠그고 일기를 한 번씩 쓰거든요. 어, 자, 여기다가 뭘 적을지 고민되는 중입니다. 엄마가 공부해라 그래. 공부 엄마가 문제 내주나? 음, 엄, 엄마가 공부 다 해줄 때까지 기다릴 거야. 알았어. 해줄게. 어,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꾸며줬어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일 더하기 일은 이.
음, 이 더하기 이는 사. 삼 더하기 삼은 육. 사 더하기 사는 팔. 오 더하기 오는 십. 육 더하기 육은 육 더하기 육은 십이. 엄마한테 먹여달라 그래야 되겠다. 엄마, 먹여주세요. 그래, 알았어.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, 삼 번 문제, 사 번 문제, 오 번 문제, 육 번 문제야. 그 다음 일 번 문제 맞고, 이 번 문제 맞고, 삼 번 문제 맞고, 사 번 문제 맞고, 오 번 문제 맞고, 육 번 문제 맞아. 그러면 정답. 여기다가 백 점. 친구들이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묻는데요. 그냥 이걸로 해본 거예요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요. 백 점. 음. 바로 들어가야 되겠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닫고 게다가 끼워 넣어야지. 음. 다음날 아침. 잘 잤다. 음, 오늘도 해야 되네. 엄마, 왜 오늘도 문제 해주세요. 문제 만들어주세요. 알았어. 또 만들어줄게. 오늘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. 네, 알았어요. 잠시만요. 다 하고 만나요. 짜! 짜! <laughs> 어, 됐습니다. 문제를 풀어볼게요. 잠시만요.
잠시만요. 오늘 안 꾸밀게요. <laughs> 이것도 꾸미는 거라고요? 낙서 아닌가요? 라는 친구 있는데요. 꾸미는 거예요. 약간 그림자 같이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자, 먼저 풀어볼게요. 이 곱하기 일은 이, 사, 잠시만요. 육, 팔, 십, 십이, 잠시만요. 이, 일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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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이, 삼, 육, 이, 사, 팔, 이, 오, 십, 이, 육, 십이, 이, 칠, 십사, 이, 팔, 십육, 이, 구, 십팔. 엄마, 먹여주세요. 알았다. 음, 일 번 문제, 이 번 문제, 삼 번 문제, 사 번 문제, 오 번 문제, 육 번 문제, 칠 번 문제, 팔 번 문제, 구 번 문제까지. 맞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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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 응, 맞았어. 정답. 카메라가 돌아갔다고요? 네, 점. 맞았어요. 너무 힘들었다. 말랑이 만질게요. 그래, 알았어. 오늘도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은 말랑이 만지게 해줄게. 그래요? 정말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이게 왜 안 되지? 자, 아짜. 말랑이 나오셨습니다. 말랑아 사랑해.
어, 슬라임도 만지고 싶다. 호! 여기에만 없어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. 투.